드디어 뒷바퀴 머드 플랩 둘 다 달았습니다. 저쪽 안에는 어떻게 완벽하게 꽂았는데 요거는 완벽하게는 안 꽂혀지고 더 이상 어떻게 안 들어가네요. 어디 가서 기계로 한번 쳐보든지 해야지 이 짧은 이 간격에서는 도저히 안됩니다. 이쪽 바퀴도 조금 비슷한데 상태는 이게 좀 조금 빠져나오네. 여기는 됐고 여기가 조금 이상하고 약간 그런데 너무 힘들어서 못했습니다. 또 이게 빠질 것 같아 보이지는 않고요. 밑에가 또 완벽하게 조여져 있기 때문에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이게 아주 튼튼하기 때문에 요거는 고무같이 멜랑멜랑하고 완벽하게 하고 싶었지만 역시 초보자는 너무 힘들어요. 한 3년 늙은 것 같네요. 이거 고생하다가 잠도 못 자고 이게 뭐 하는 짓인지. 저 1시간 넘게 돈 주고 하는 게 낫지. 현기증도 나네요. 힘들어서. 그만 자고 모르겠습니다. 목도 쉬었네. 막 힘들어가지고. 와.